안녕하세요. 버런초 딩초 여러분, 무과금 유저의 클래시 로얄 정복기를 보여드리려고요. 무과금 유저가 지금 칼 두 개에서 과녁까지 올라가는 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얘 세는, 어머, 얘 세는데. 마녀 출동. 그렇다면 나는 골렘을 가자. 골렘, 골렘, 골골렘, 골렘. 어허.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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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 나와야 돼, 폭탄. 좋았어, 폭탄 공격. 나도 폭탄 공격 성공. 아, 얘 잘한, 좀 하는 애다 얘. 그렇다면 이번에는 불탄 건빵 출동. 불타는 건빵, 불타는 건빵. 그렇다면은 얘가 분명히 석궁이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석궁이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번에는, 그지? 석궁이 딱 있지 너. 그럴 줄 알았어. 그렇다면 메가 미니언, 메가 미니언을 보낸 다음에 마녀를 똑같이 쓰고 그 다음에 골렘을 내보내겠습니다. 골렘이 여기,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린 갈 길 가자. 저쪽은 그냥 공격하라면 하려고 놔주세요. 그 대신에 골렘이 저기서 어그로를 당하니까 폭탄으로, 아우, 넘어갔다. 골렘이 어그로. 골렘이 완전 가버렸습니다. 아, 얘 좀 잘하네. 그러니까 성 레벨이 십삼이겠죠? 음, 그런 애들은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우리가 지금 카드의 배열도 맞지가 않아서 좀 어렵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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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. 우리는 골렘을 뒤에서부터 갈게요. 그래야 어, 얘가 좀 잘하는 애라서 뒤에부터 지원군 만들어서 예, 불타는 건빵을 출동시키고 메가 미니언도 출동을 시키는데, 아유, 안돼 안돼, 됐다. 메가 미니언하고 발키리로 우리도 출동을 하고요. 아, 근데 얘가 좀 잘하는 애라서 잠깐만요. 아직 삼 분 남았으니까 최대한 에너지를 꽉 차기 전에 내줘야 되는데 한 칸 손해봤어요. 그죠? 저는 저쪽을 공격. 욕심이 얘를 패배로 몰아넣을 것 같습니다. 욕심이, 욕심이, 와, 잘못하면 내가 죽겠어요. <clears throat> 잘못하면 제가 지겠습니다. 그죠? 잘못하면 내가 지게 생겼어요, 지금. 아, 이거 진짜 너무 잘하는 건데. 그러면 나도 이쪽으로 갈게요. 왜냐면 이쪽을 공격받아서 잘못하면 지게 되니까 <clears throat> 골렘을 이쪽으로 출동을 시키고 얘가 일로 온다. 그러면 나는, 아, 참 거슬리네요, 이거. 이거는 거의 질 것 같은 위기 상황이죠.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는지. 폭탄 가라 출동! 아우, 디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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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아나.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는데 이겼습니다.